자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자, 어제 그렇게 눈이 갑자기 또 많이 와갖고 영성 지역에 눈이 한 밤새 십 센티미터 이상이 쌓였어요. 대설주의보가 뭐 그런 내려진 그런 상황에서 고스란히 지금 주변에 그 눈의 흔적이 있거든요. 다행히 지금은 눈이 내리고 있진 않습니다. 그래도 춥긴 춥네요. 밤이 늦어가지고. 자, 오늘 해볼 거는요, 오랜만에 그 밀판 게임이죠. 가방고리 인형 뽑기라고도 하는데, 자, 요거를 키링이라고 하기도 하고, 뭐 휴방 인형이라고 부르기도 하고, 뭐 좀 다양하게 부르기도 해요. 자, 지금 보시면은 요즘 병아리 하나 떨어질 것 같고, 지금 그 뭐야 전지현 문어 인형이 이제 저 작은 사이즈로 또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를 한번 뽑아보는 걸로. 일단은 가방고리 인형은 솔직히 그냥 개수로 승부하는 거라 닥치는 대로 뽑는 게 제일 좋긴 해요. 자, 일단 만 원부터 가보도록 하죠. 한 판에 오백 원씩이고요. 자, 만 원에 이십사 회. 저 흰둥이 생김새가 약간 비 맞은 것 같은데. 자, 요거, 요거 뭡니까, 이거? 이브이 진화한 거 그거죠. 부스터? 부스터였나? 자, 이 밀판 게임은 늘 그랬듯이 공간 지각 능력이라고 하죠. 그런 능력이 이제 조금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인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밀어주는 거에서 좀 뭐라고 해야 돼? 약간 인형이 쌓일 수도 있어요. 안 밀어주고. 쌓이는 경우에는 이제 그 옆에 좀 균열을 좀 줘가면서, 사실은 기계 옆면을 조금 쳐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, 살짝살짝씩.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좋아하지 않으시니까 제가 지금 이제 뭐 기계 옆면을 치는 거를 거의 뭐 자제하고 있긴 하지만, <clears throat> 그 균열을 조금 줘야 되거든요. 옆면 같은, 오, 두 개. 오, 일 타 이 피. 일 타 이 피보다는 일거양득이라는 표현을 쓰더라고요. 아무튼 그런, 네, 방법이 있어요. 지금 이제 사이즈를 안 와가지고 직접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, 이제 이렇게 밀어내면서 뽑는 방식이죠. 어떤 분들은 보시면 막 이 집게가 바로 이 출구로 오는 줄 아시고
UFOCATCHER.
뭐 고장난 거 아니냐 뭐 이런 분들도 <laughs> 계신 것 같던데, 요거는 인형을 하나씩 하나씩 갖다 놓고 앞으로 앞으로 하나씩 빼는, 어, 그런 타입의 뽑기죠. <clears throat> 요거를 큰 인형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참 재밌을 것 같은데, 제가 예전에 어떤 방송에서 한번 본 것 같기도 한데, 이 작은 집게가 아니고 보통 우리 중형 인형 뽑을 때 큰 집게 있죠. 그거로 이제 개조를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요 밀판에 큰 인형 하나 올라가면 막 거의 꽉 차게 뭐 그런 뽑기도 있더라고요. 전에 보니까. 이 문어를 잘 못 뜨네. 묵직한가? 큰 것도 지난번에 제가 뽑아서 보니까 저기 다리 쪽에 모래가 좀 많이 들어있긴 하던데, 오늘은 아유, 어제 눈 왔을 때는 별로 아, 춥진 않았는데 오늘 좀 춥기까지 입김도 많이 나고요.
게임을 시작하세요.
손이 조금 시려운 것 같기도 하고 <clears throat> 힘이 좀, 이 문어는 아까 다리 쪽 드니까 잘 들긴 하더만, 어? 이상하게 들었다. 아이고야, 이런 사이드에 박혀버렸네. <clears throat> 자, 미니마우스. 얜 여자라 미니에요, 여러분들. 지난번에 뭐 댓글 보니까 그 미키마우스를 갖다가 이제 미니라고 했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어, 말씀을 드리지만, 남자애가 미키마우스고요. 이 리본 달린 여자아이는 미니마우스라고 해요. 뭐 참고하시고요. 에비추. 어, 토게피다. 토게피 큰 인형을 아직 한 번도 못 봤어요. 지난번에 서울 갔을 때도 못 봤는데. 어, 어, 아이. 어, 멸망인데? 하나도 못 뽑았는데.
이분이 잠들님이시죠? 잠들님. 아, 여러분들의 요구를 다 들어드리도록 할게요. 인형에도 그 님자를 붙여달라고 하셔가지고, 아무래도 이제 그게 고유 닉네임이다 보니까 뭔가 좀 반말을 하는 것 같다라는 그런 의견이 있으셨어요. 이제 인형은 인형으로 좀 봐달라. 정작 그거를 이 당사자분들은 또 그거를 원할까? 라고 이제 제가 의문을 던지면서 말씀을 한번 드리기는 했는데, <clears throat> 그분들 의견을 좀 존중해서 잠들림 인형을, 아이고야, 근데 다 썼네, 횟수. 하나도 못 뽑았는데. 근데 이거는 이제 인내심이 좀 필요해요. 공간 지각 능력도 필요하지만 이렇게 나중에 한 번에 이제 와르르 쏟아질 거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인형이 쌓이게 되면 옆에 이제 균열을 줘야 되고, 그리고 이제 뭐 가벼운 인형 올렸다가 조금 묵직한 인형 올렸다가 이제 그, 이것도 솔직히 좀 기술이 있긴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많이 기술이라기보다도 많이 해보시면은 아마 어, 감을 익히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막 갖다가 그냥 올리기만 하면 쌓이기만 하니까 지금도 약간 그런 조짐이 보이긴 하거든요. 인형은 제가 볼 땐 이제 옆에 그냥 탑이 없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옆으로 좀 빠져주는 게 있어야 밀어주는 것도 또 있고 그러기 때문에. 이야, 네. <clears throat> 문어를 머리 들어도 들긴 드네. 어, 문어가 좀 저기 바닥이 묵직한가 봐요. 약간 힘을 줬어 지금. 보노보노는 제가 알기로는 좀 무거운 걸로 알고 있고. 춥다. 안 뽑히니까 더 추워. <clears throat> 푸린. 아이고, 집게도 추운가 봐요. 화면이 훨씬 깨끗하죠? 저 이렇게 기계도 닦아가면서 해요. 원래 사장님들이 기계 닦아야 되는데 리터치를 안 하면 이렇게 눌러주는 역할도 또 할 수 있어요. 근데 좀 마음이 급해가지고 리터치를 자주 쓰다 보니까 저런 기능도 못 써먹고. 메타몬 꼬부기네. 이거 뭔가 굉장히 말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기분 탓은 아니겠죠. 근데 지금 이런 거 가벼운 거 들어봤자 큰 의미가 없는데. 자, 일단 요거를 한번 치워줘 볼게요. 이건 옆에 있으면 오히려 밀어내 주는데 더 방해가 돼요. 뭐 많이 뽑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렇게 마냥 쌓이게 둘 순 없잖아요. 또 이걸 치워야 옆으로 이제 흘려주면서 뒤에 것도 또 밀리기 때문에. 이게 기계 옆면을 이렇게 좀 약간 충격을 주는 거는 뭐 지금 겨울이라 좀 더 그렇긴 한데 어느 정도 선에서는 괜찮아요. 사장님들도 또 일부러 오케이 하나 나왔고, 사장님들도 일부러 좀 안 치면은 나오기 어렵다는 걸 알기 때문에 여기 지금 턱이 있잖아요. 이런 거 턱 때문에 아, 사장님들도 그런 거 다 알고 계세요. 막 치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. <clears throat> 예전에는 이런 게 이제 엉빵이라고 해서 그런 뭐 나름 기술 아닌 기술처럼 또 설명하는 영상도 찍고 했었는데, 지금 이제 아무래도 보시는 분들이 예전에 비해서 조금 뭐 좀 많아지셨고, 이 멘토스류 게임기가 인기가 전같, 오케이 한 번에 부러진다. 전 같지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이제 이런 프링글스 기계가 멘토스 위주로 좀 많이 들어있었다 치면, 요즘에 이제 인형이 워낙에 대세다 보니까 인형으로 좀 많이 바꿔놨는데, 아무래도 멘토스에 좀 적합하게 나왔던 거다 보니까 그 인형 미는데 이렇게 좀 답답함이 있어요. 그러니까 지난번에 뭐 제가 뽑기뽑기에서 찍었던 그 이 인용짜리 우리 고니두연몬하고 배틀 했던 거 있잖아요. 어, 두 개나, 하나 나왔나?
하여튼 우비소년 하나 나왔고, 하여튼 그거는 원래 이 인형, 가방고리 인형을 뽑는데 그, 그 적합하게 제작이 된 그런 기계이기 때문에 별로 이렇게 인형 쌓이는 게 없는가 하면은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좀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요, 요런 건 진짜 기술이 좀 필요하죠. 가벼운 거 올렸다가 또 무거운 것도 올렸다가 옆에 라인에 있는 거를 조금 뭐 막히는 거 있으면 좀 빼가지고 균열도 좀 줘보고, 옆에도 이제 좀 치게 생겼으면 약간 좀 치기도 하고, <clears throat> 어떤 그런 게 좀 필요한데 상황에 맞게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갖다 다 쌓아 올린다고 해서 능사가 아니라는 거죠. 이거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, <clears throat> 뭐 비법이라기보다도 그런 아주 기본적인 이론을 바탕으로 해서 어, 여러분들이 많이 플레이를 해보시는 게 사실 가장 도움이 된다는 거, 그거밖에 사실은 뭐 드릴 말씀이 없어요. 그게 최고의 방법이에요. 여러분들이 많이 여러분들 돈을 써가면서 직접 피 같은 돈을 써 보셔야 어, 그 습득이 좀 빨라요. 모든 게 다 그래요. <clears throat> 인형 뽑기든 뭐 아크릴 미는 거든 푸시 게임이든 모든 건 직접 해보셔야. 근데 옆에서 이제 어, 어떤 임의의 상황이 됐을 때 <clears throat> 코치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, 이제 그게 이제 관건이죠. 조금 돈을 덜 쓰고 배울 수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그런 건. 자, 일단 일 회 남았고요. 만 원 더 넣도록 할게요. 싼 게 좀 아깝기 때문에. 네. 이러면 최소 제가 열 개 이상은 뽑아야 어떻게 좀 재미 좀 볼 텐데 아직은 좀 뜨뜻미지근해요. 잡을 것도 썩 마땅치 않고, 여기 있는 것만 다 떨어져도 뭐 그게 어딥니까. <coughs> 요즘에는 이 가방고리 인형에도 그렇게 무게 작업이 다 돼서 인형들이 나오기 때문에, 근데 인형은 웬만하면 다 들어줘야죠. 그게 재민데. 이것도 제대로 들을 부위를 부-, 들으니까 잡긴 잘 잡네요. 요 정도만 해도. 요건 또 이제 스마일 스토리 그거 이 인용하고 다르게 집게발이 네 발이에요, 네 발. 멘토스로 이제 썼던 용도이기 때문에 훨씬 좀 안정감이 있죠, 세 발짜리보다. <clears throat> 어우, 병아리 하나 떨어졌다. 자, 문어가 이제 곧 떨어질 것 같아요. 여기 이제 그 번호하고 이런 거 케이스는 열쇠 박스. 저걸 이제 뽑으면 뭐 이런 중형 인형들 요런 거. 어, 몰랑이 들었다. 네, 저거는 뭐 <clears throat> 노리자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막 그러기 때문에 지금도 벌써 십오 분 했는데, 평소 여러분들이 보시는 중형 인형의 한 십 분 정도 되는 영상을 제가 찍으려면 최소 삼만 원 들어요. 삼만 원. 그래야 십 분이 넘어요. 그래서 사실 뽑기로 십 분 이상 만들어낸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에요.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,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좀 또 죄송하지만, 어, 광고가 뭐 하나 두 개 더 이제 좀 여러분들이 좀 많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, 어, 현실적으로 방송을 유지를 하기 위해서는요, 이 비용이 정말 여러분들 상상 이상의 돈이 들어가거든요. 뽑기 할 때는. 저뿐만이 아니에요. 다른 분들도 다 마찬가지고. 십 분에 삼만 원이라면 여러분들 상상이 되세요? 물론 이제 나중에 인형을 정리하긴 하지만 거의 손해 봐가면서 그냥 방송활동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, 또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딱 보여드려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탑 쌓는 거부터 일일이 다 방송을 하는 거예요, 거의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그냥 다 탑이 쌓여져 있는 것만 골라서 막 일, 이천 원에 빼먹고 싶긴 하죠. 근데 그러면 방송이 안 되잖아요. 제가 지난번에 댓글에다가도 한번 길게 언급을 했었지만, 그런 거 정도는 여러분들이 조금 방송의 지속을 위해서 좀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하는 부분도 있어요. 자, 요거 좀 빼야 되겠다, 그죠? <clears throat> 또 정체 현상이 왔습니다. 또 명절이 됐어요. 여기를 치워줘야, 일단 정확히 어떤 게 원인인지 모르기 때문에. 아우, 손가락 언다. 추워. 그래도 안정적인 앵글을 위해서 장갑을 안 끼고 있어요. 여러분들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한 거기 때문에 꼭 내가 플레이하는 듯한 느낌을 또 받게 하려면 잡는 것부터 그대로 시선 따라서 움직여줘야 돼요. 최대한 흔들림 없이 자연스럽게. 제가 제일 신경 쓰는 게 그거예요. 편집도 편집이지만 앵글. 야, 인형 엄청 쌓였다 이거.
일단 그래도 갖다 얹으니까 뭐 조금 밀리는 듯한 느낌도 있어서 일단 균열을 주지 말고 그냥 무조건 한번 올려볼게요. 그러면 아, 이런 거는 영향도 없겠네. 쥐꼬리만하게 생겨가지고. 이 잠들림 인형을 한번 빼볼까요? 약간 방해를 하시는 것 같아갖고. 왜냐면 이게 제가 지금 손이 한 손이 좀 자유롭다면 여기를 이제 조금 더 안쪽으로 해가지고 건드려 버리면 저쪽에도 균열을 좀 줄 수 있거든요. 이게 지금 인형이니까 별로 체감이 안 되는데, 아, 멘토스 때 이런 상황이 오면 진짜 미쳐요. 멘토스 뽑을 때는 이제 열쇠를 목적으로 뽑는 거니까 뭐 피규어 같은 거, 고가의 제품들 목적이 분명한데 지금 뭐 같은 경우는 인형이니까 오케이. 오, 떨어진다. 오, 세 개. 이런 맛에 하죠 사실은.
게임을 시작하세요.
오, 네 개.
게임을 시작하세요.
이렇게 또 한 번에 이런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진짜 어떤 이런 게임에 딱 아주 적합한 뽑기, 말 그대로 진짜 뽑기, 뽑기가 아닌가 싶어요.
게임을 시작하세요. 게임을 시작하세요.
지금 육 회 이제 남았거든요. 이번에 안 나왔으면 조금 한 만 원 더 갈 수도 있었을 뻔했는데, 자, 일단 요거 나머지 좀 떨어지는 거 한번 보고.
게임을 시작하세요.
그 핑크팬더 귀에 지금 에비추 고리가 걸려 있어요. 얘를 한번 더 치워줘 봅시다. 얘는 이름이 뭐지? 푸디? 리터치 안 써볼게요. 남은 횟수는. 이게 좀 눌러주거든요, 이렇게. 핑크팬더 이게 성명 질기네. 오케이. <clears throat>
게임을 시작하세요.
들을 것도 사실 진짜 마땅치 않아요. 딱히 들을 게 없어 지금. 이 문어 들기 어렵더만. 이건 다리에 껴, 껴든지 뭐 해야 되는데, 아유, 리터치 금방까지 안 쓴다 해놓고 또 쓰고 있네. <laughs> 습관이 이렇게 무섭습니다, 여러분들. 토게피는 들을만한가? 얘는 드네.
네, 이 한 판 오백 원짜리는 영상을 좀 분량을 길게 뺄 수 있어서 그건 좋아요. 동일 금액 쓰는 거 대비해서.
게임을 시작하세요. 게임을 시작하세요.
잠깐만,
게임을 시작하세요.
이게 만 원짜리 느낌 조금 그렇고, 자, 오천 원짜리가 있나 한번 볼게요.
게임을 시작하세요. 게임을 시작하세요. 게임을 시작하세요.
하나 있네. 이 인형 아까우니까 딱 오천 원만 더 넣어가지고 지금 삼만 오천 원째인데 요게 이제 큰 인형 뽑기로 들어갔으면 이 금액이면 십 분, 십이 분 정도 제가 뭐 인형 빼서 담고 마지막 엔-, 클로징 하고 이제 이런 것까지 들어가야 간신히 딱 그 정도 시간. 아, 이거 들을 게 없어서 큰일 났네. 반동을 줘서 건드려서, 그렇지. 아, 이거 애비추 잡아야 되겠다. 이 고리가 여기 걸리면 뚜껑이 이제 막 지멋대로 센서가 있기 때문에 안에 그 뚜껑이 닫힘과 동시에 여러분들 돈 넣지 마세요. 뚜껑이 이제 사장칸으로 빠지게 그렇게 되거든요, 보통. 이야, 또 정체가 시작이 됐습니다. 잡을게. 다리로 쏙 들어가 줘라. 오케이, 자세 좋아졌다. 응. 그렇지. 쪄 눌러주세요. 헐. 음. <clears throat> 잠만보 하나 있네. 엄마. 어, 벌써 삼 회, 삼 회밖에 안 남았어. <clears throat> 아이, 참. 큰일 났네. 에이, 마지막인데, 이거. 이 잠들림 인형을 치워야 뭔가 아, 이거. 아, 아, 꼬부기. 아, 오천 원 하나 더 있다. 아, 결국 만 원이네. 꼬부기 불안한데 센서에 걸릴 것 같은데. 어, 다행히 안 걸렸다. 아직도 산타 버전 캐릭터가 재고군요. 야, 이 꼬부기가 복병이 될 수도 있겠다. 지금 이게 완전히 이 덮개가 눌러버렸네. 아씨, 무거운가? 아니, 왜 못 들지? 아, 순간 욱할 뻔했네. <clears throat> 인내, 인내가 필요해요, 인내가. 눌러. 하하. 야, 뭐야, 이 또. 갑자기 빅파워가.
게임을 시작하세요.
아,
게임을 시작하세요.
음, 답답하게 됐네요. 약간. 여기 옆에를 보시면 지금 인형이 밀어줄 수 있는 그게 없어요. 완전 지금 공중부양
게임을 시작하세요.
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이건 조금 어렵게 됐네요. 어, 더 하는 건 이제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오늘 멸망 특집이네, 멸망 특집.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은데.
아까 그만할 걸 그랬나? 일단 몰랑이 하나, 푸린, 정품이네 정품. 그 다음에 푸른 바다의 전설, 전지현 문어인형 셋, 병아리 넷, 잠들림 다섯, 파이리 가품 여섯, 에비추 가품 같고요 일곱, 오비소년 여덟, 핑크팬더 아홉, 토토로 열. 아, 열 개면 나쁘지 않았는데 괜히 만 원 더 했네. 아, 좀 아쉽긴 한데, 아, 날씨도 너무 춥고 이제 일단 들을 수 있는 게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어, 더 지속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어, 다음에 또 한번 다시 도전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아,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아, 이 영상은 아까도 말씀드렸겠지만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어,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여기까지 할게요.